안녕하세요, 여러분. 노인의 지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의 내용을 함께 들어보시죠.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지 못하는 주요 원인은 그들이 원래 맺지 말아야 할 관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관계를 끝내는 것은 각자의 삶의 행복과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이것은 90세 아버지가 자녀에게 전한 조언입니다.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의견에 동의할 것입니다. 미국의 시인 거트루드 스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은 혼자 있을 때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어하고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는 혼자이고 싶어한다. 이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이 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심지어 혼자 사는 사람들도 때때로 외로움을 느끼고 관계에서 행복을 느끼는 사람들조차도 가끔은 혼자만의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 여러 가지 적절한 접근 방식이 있을 수 있지만 독이 되는 인간관계는 절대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좋아하는 일이나 취미에 집중하고 맞지 않는 사람들과 억지로 만나지 않음으로써 기쁨과 행복을 얻는다고 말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의 본래 성격은 변화하고 많은 사람들이 혼자 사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점점 사람들과 멀어지게 되고 이는 외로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은 나이가 들어서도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각자는 너무 엄격하거나 지나치게 편안하지 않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가며 많은 사람들이 마음의 평화를 느끼기 위해 자신의 방식을 선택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더 이상 힘들게 살고 싶지 않고 평온한 삶을 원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기억해야 할 몇 가지 기본 원칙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나이가 들었을 때 평온한 삶을 살기 위해 필요한 두 가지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최소한 하나의 방법이라도 적용하여 은퇴 후 삶을 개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실, 물질적인 부족 때문에 고통받는 경우는 드뭅니다. 물론 경제적인 측면도 중요하지만 가장 큰 위협은 우리의 건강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더 이상 젊지 않을 때 경제적 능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삼성생명보험 은퇴연구소에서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은퇴 후 가장 큰 위험이 무엇인지 묻는 질문에 52%가 의료비 증가를 꼽았습니다. 따라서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자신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도 짐이 되지 않기 위해 중요합니다. 아무리 건강을 신경 쓴다 해도 질병은 예고 없이 찾아올 수 있지만 이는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당신은 자신의 몸을 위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고 있습니까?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여전히 술을 마시고 담배를 피우며 여전히 건강하다는 이유로 운동을 미루고 있습니까? 일부 사람들은 절제된 삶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먹고 싶은 것을 먹고 하고 싶은 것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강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든 것은 당신의 몸이 건강할 때만 가능합니다. 몸이 아플 때는 간단한 일조차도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삶을 즐기되 매일 건강관리에도 신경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병원비를 지불하는 것은 누구도 원하지 않는 현실이며 해로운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정신적, 육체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건강을 보호하고 더 충만한 삶을 즐기기 위해 지금 행동하십시오. 내 몸과 건강을 돌볼 수 없을 정도로 상태가 악화되었을 때야 비로소 문제를 깨닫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내가 이러한 나쁜 상태에 있다는 것을 인지하는 순간 정신적으로 부정적인 사이클이 반복되곤 했습니다. 이런 순간에는 작은 행동 하나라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슷하게 어떤 이는 부정적인 감정에 휩싸여 우울해지곤 했지만 아무 생각 없이 걸어다니거나 산에 오르기 시작하면서 마음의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그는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변화를 얻을 수 있었고 머리가 맑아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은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항상 자신을 돌보고 몸과 마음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몸이 망가지면 모든 걱정과 우울함이 배가 되지만 습관을 바꾸면 이러한 문제들이 사라질 수 있습니다. 물론 매일 운동을 한다고 해서 모든 우울증을 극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동은 신체 건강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명상이나 일기 쓰기 같은 방법과 결합하면 정신 건강에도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호르몬 변화나 날씨, 계절의 변화로 인한 기분 변화를 억제하려고 하기보다는 운동과 함께 하루 동안 있었던 일을 돌아보며 일기를 쓰는 것이 마음을 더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때로는 불안감이 삶을 지배하고 모든 것이 부정적으로 보이더라도 단순히 몸을 움직여 운동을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삶의 방향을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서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 중에 우울증에 걸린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우울함을 느끼면서도 이를 잘 극복해낸 사람들도 많습니다. 많은 이들이 운동이 피곤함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운동이 우리에게 더 많은 에너지를 줍니다. 지치고 무력감을 느낄 때 운동화를 신고 가볍게 걷거나 달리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운동 후에 근육통을 느끼며 피어나는 미소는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습니다. 또한 햇볕을 쬐며 가볍게 산책하거나 조깅하는 것만으로도 대부분의 우울감이 사라지고 몸과 마음이 가벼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운동이 그들에게 활력을 준다고 말합니다. 또 다른 이는 운동을 1년간 꾸준히 한 덕분에 80세가 넘은 지금도 골다공증 치료제를 복용할 필요가 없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한 덕분에 현재 80대에도 통증 없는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노년에 병 없이 사는 것보다 더 큰 행복이 있을까요? 저는 한 방송에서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할머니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최소 20년은 젊어 보였습니다. 흔히 근육은 재산이다 라는 말처럼 근육을 키우는 것은 나이가 들어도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근육은 40대부터 줄어들기 시작하며 70대 이후에는 급격히 감소합니다. 근육이 감소하면 면역력이 약해지고 혈당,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가 상승하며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증가합니다. 미국 식품의약국 FDA 도 근감소증을 하나의 질병으로 간주합니다. 우리가 흔히 눈으로 볼 수 있는 팔과 다리 근육뿐만 아니라 순환, 호흡, 소화, 배뇨 같은 기능을 담당하는 내장 근육도 운동에 영향을 받습니다. 근육이 감소하면 신체의 기능이 떨어지고 병에 걸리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또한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은 스트레스를 덜 받는 경향이 있으므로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하고 주 3회 정도 근력 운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허벅지 근육이 중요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건강을 관리하는 것보다 옷을 사는데 더 많은 관심을 두기도 합니다. 우리는 많은 것을 비교하고 평가하지만 정작 자신의 건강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의사의 말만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스스로 건강을 생각하고 적극적으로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근육, 운동, 그리고 그것에 맞는 식단에 대해 배우고 연구하는 것은 매우 좋은 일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근력 운동은 몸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랜 시간 운동을 하다가 양쪽 팔꿈치에 염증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부상을 당하면 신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도 큰 영향을 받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꼭 헬스장을 다닐 필요는 없습니다. 요가, 가벼운 산책 또는 하이킹 같은 활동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요가가 체질에 맞지 않는다면 헬스장에서 트레이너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요가 대신 다른 운동을 선택한 후 그것을 즐기게 된 사람도 많습니다. 요컨대 나이가 들수록 몸을 돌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건강이 나빠진다면 가장 먼저 자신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유산소 운동이 유일한 선택은 아닙니다. 건강과 근육 유지 능력, 그리고 올바른 식단을 함께 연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정신 건강도 함께 돌봐야 신체와 마음을 모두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해 걱정되고 피곤함을 느끼시나요? 어떤 사람들은 편하게 사는 것이 최고라고 말하지만 신체와 정신이 모두 건강하지 않다면 좋아하는 음식을 마음 놓고 즐길 수 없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무리 식단과 운동을 관리해도 노화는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나이를 받아들이는 것은 가능합니다. 무언가를 내려놓는 것은 지혜로운 선택입니다. 특히 혼자 지내더라도 감정을 표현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나이 듦을 편안히 맞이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의 감정 표현에 서툽니다. 자신의 감정을 자주 드러내지 않으면 결국 자신을 잃어버릴 수 있습니다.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남들에게 자랑하거나 인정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한 일입니다. 외부 환경에 의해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시한다면 자존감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진짜 감정과 사회적 기대에 따른 감정 사이에서 혼란을 느낍니다. 나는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지에 대해 고민해 본 적이 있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깊이 생각할 시간을 갖지 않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슬프더라도 억지로 웃으며 감정을 숨길 필요는 없습니다. 감정을 제대로 표현하지 못해 내면의 고통을 참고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가족이나 좋은 친구들과 함께 있어도 여전히 공허함을 느끼고 결국 우울증에 빠지기도 합니다. 정신과 의사인 정혜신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존재의 핵심은 감정과 정서입니다. 감정은 날씨처럼 자주 바뀌기 때문에 이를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무시하면 결국 자신을 잃게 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감정에 집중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감정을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는 것은 부적절합니다. 다른 사람이 겪는 고통이 나보다 더 크다고 해서 내 고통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고통을 비교하는 것은 건강하지 않은 행동입니다. 만약 자신의 고통을 부정하고 비교한다면 그것은 스스로에게 더 큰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작은 일이라도 내가 힘들다면 그것은 나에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누군가가 그것은 별로 힘든 일이 아니다 라고 말하더라도 자신을 믿고 자신과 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스로를 너무 오래 억누르고 특정 이미지를 만들어 그 이미지에 맞게 살다 보면 결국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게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 관심사, 고통, 그리고 행복에 대해 스스로 대화하며 진정한 행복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다른 사람이 없더라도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소설가 도스토옙스키는 지옥이란 누구도 사랑할 수 없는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감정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나 자신에게 귀를 기울이고 마음을 열어 내가 느끼고 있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때로는 감정에 지나치게 몰두하여 그것이 우리를 잠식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감정을 통제하는 것이 필요하지만 감정을 조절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잠시 생각을 멈추고 취미나 좋아하는 운동에 몰입해 작은 성취감을 느껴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감정을 더 긍정적인 방향으로 받아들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회적 기준보다 자신만의 기준에 따라 사는 것은 어려운 일이지만 오늘날 우리는 다양한 매체에 노출되어 있어 스스로와 대화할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것이 정말로 필요할까? 다른 사람들이 말하는 삶이 정말 나에게 맞는 삶일까? 내 삶이 조금 다르다고 해서 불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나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아니면 단지 다른 사람들의 기대에 따른 것인지 스스로에게 물어야 합니다. 이러한 질문을 습관화하면 사회적 시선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더라도 적어도 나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그것을 인정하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왜 이런 감정을 느끼는지 명확하지 않을 때도 자신과 대화하며 진정한 감정을 탐구해야 합니다. 일기를 쓰거나 자신의 생각을 기록하면서 감정의 이유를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미래의 행동을 계획할 수 있습니다. 만약 부정적인 감정이 너무 크다면 소소한 취미나 운동을 통해 기분을 전환해보세요. 이러한 활동에 몰입하며 작은 성취감을 느끼고 다시 스스로와 대화해보는 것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반복하면 자신의 기준이 더욱 명확해지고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서 벗어나 독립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노트를 꺼내서 자신의 감정을 기록해보세요. 비교가 심화되는 현대사회에서 자신의 진짜 감정과 대화를 나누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방법은 평온하고 편안한 노후를 즐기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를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적어도 한두 번 시도해보세요. 만약 이 방법이 자신에게 맞지 않는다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되지만 잘 활용한다면 삶을 개선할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오늘 저는 두 가지 중요한 점을 공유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신체를 이해하고 사랑하며 돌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자신의 감정과 소통하고 그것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신체와 마음을 함께 돌보는 것이 더 나은 삶을 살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내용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유익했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더 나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